경상남도 찾아가는 규제개혁 상담회는 경남도와 거창군이 공급자 중심이 아닌 수요자 중심의 규제개혁을 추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한 거창군에서 발굴된 행정규제에 대해 도 관련 부서와 민간 전문가가 검토한 후 제안자들에게 직접 설명하고 개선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해 규제개혁 과제를 종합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이날 상담회에서는 산업단지 지원 정책에 관한 법률 등의 개선과 승강기 산업 진흥, 첨단화에 관한 법률 제정, 농공단지 입주기업의 입지보조금 지원 개선, 건축, 개발 행위 시 문화재 영향 검토 개선, 조림사업 묘목 공급 등 다양한 분야에서 아홉 건의 규제 개선 건의가 있었습니다. 이에 도와 군 차원에서 즉시 개선이 가능한 부분은 관련 규정을 정비해 시행하고 법률 개정 등의 행정 절차가 필요한 사항은 중앙부처에 개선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이번 상담회를 주재한 조규일 경남도 정책기획관은 규제개혁은 기다리지 않고 먼저 찾아가 숨어있는 규제를 발굴하고 개선 방안을 현장에서 찾는 적극적인 자세로 도민의 불편사항에 대해 도민의 입장에서 해결할 것을 강조하며 규제개혁 정책 실현에 도민 모두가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